존 존스, 헤비급에서 코미어를 더욱 처참하게 꺾을 것이라 자신. UFC 역사상 최고의 선수, GOAT 중 한 명으로 칭송받는 존 존스가 과거 라이트 헤비급에서 두 차례 격돌했던 숙적 다니엘 코미어와의 가상 대결에 대한 흥미로운 견해를 피력하며 격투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최근 제프리오와의 인터뷰에서 존스는 자신의 주장을 강력하게 펼치며 나는 헤비급에서 다니엘 코미어를 라이트 헤비급에서보다 훨씬 더 심하게 이겼을 것이라고 확신한다라고 단언했습니다. 존스는 이러한 주장의 근거로 자신의 변함없는 스피드를 주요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그는 내 스피드는 헤비급으로 체급을 올린 이후에도 전혀 줄어들지 않았지만 코미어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다라고 언급하며 코미어가 헤비급 체급 변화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더불어 헤비급에서 맞붙었다면 훨씬 더 압도적인 결과를 만들어냈을 것이다. 나는 코미어보다 킥이 훨씬 더 강력하다. 코미어가 헤비급에서 펀치력이 더 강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나의 킥은 그보다 훨씬 위협적이다. 첫 번째 경기에서 내가 날린 킥이 코미어를 어떤 상태로 만들었는지 상기해보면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며 자신의 뛰어난 킥 기술이 코미어에게 심각한 위협이 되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존스와 코미어는 라이트 헤비급에서 두 번의 혈전을 벌여 모두 존스가 승리를 거머쥐었지만 코미어 역시 헤비급 챔피언을 역임할 정도로 강력한 파이터였기에 존스의 이번 발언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존스가 자신의 핵심 강점인 스피드와 킥 능력을 바탕으로 헤비급에서도 코미어를 압도할 수 있었다고 주장하는 대목은 많은 팬들에게 흥미로운 논쟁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리아 토푸리아, 다음 상대로 마카체프 또는 올리베이라 언급 and 데이나 화이트의 신중한 답변. UFC 페더급 챔피언인 일리아 토푸리아가 자신의 다음 상대를 둘러싼 흥미로운 발언으로 격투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스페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토푸리아는 다가오는 UFC 삼백십오 타이틀전의 결과에 따라 자신의 다음 상대가 결정될 것이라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는 구체적으로 이번 UFC 삼백십오 타이틀전의 결과에 따라 유월 말에 이슬람 마카체프와 격돌하게 될지 아니면 찰스 올리베이라와 맞붙게 될지 최종 결정이 내려질 것이다 라고 언급하며 라이트급 챔피언인 마카체프 또는 전 챔피언이었던 올리베이라와의 슈퍼파이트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시사했습니다. 토푸리아의 이러한 파격적인 발언은 즉시 UFC 대표인 데이나 화이트에게 전달되었고 이어진 기자회견에서 한 기자가 토푸리아의 주장이 사실인지 여부를 묻자 화이트는 다소 신중한 입장을 견지했습니다.
화이트는 현재 여러 가지 복잡한 변수들이 얽혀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토푸리아의 언급은 꽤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답변하며 토푸리아의 발언이 완전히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아니라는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페더급 챔피언의 자리에 있는 토푸리아가 곧바로 라이트급의 강력한 경쟁자들과의 대결 가능성을 언급한 것은 그의 넘치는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만약 토푸리아와 마카체프 또는 올리베이라와의 꿈의 매치가 실제로 성사된다면 이는 UFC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최고의 빅 매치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벨랄 무하마드, 런던 팬 미팅에서 칠십 세 할머니에게 황당한 야유를 받았던 웃픈 사연 공개. UFC 웰터급의 실력자로 인정받는 벨랄 무하마드가 최근 드미트리우스 존슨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여 과거 런던 팬 미팅에서 겪었던 황당하고도 웃긴 에피소드를 공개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벨랄은 과거 온라인 댓글 등 팬들의 반응에 지나치게 신경 쓰고 감정적으로 휘둘렸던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이제는 소위 군중 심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런던 팬 미팅 당시 자신이 어떤 말을 하든 관중들이 끊임없이 야유를 보냈던 당황스러운 상황을 상세히 설명하며 행사 이후 호텔에서 우연히 마주친 육에서 칠십 세 정도로 보이는 한 할머니와의 예상치 못한 대화를 소개했습니다. 벨랄이 자신을 격투기 선수라고 소개하자 그 할머니는 다 당신이 파이터였군요. 정말 착해 보이는데? 왜 제가 당신에게 야유를 보냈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며 벨랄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습니다. 벨랄이 그 이유를 조심스럽게 묻자 할머니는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다른 사람들이 모두 그렇게 하길래 저도 따라했을 뿐이에요 라고 답해 벨랄을 더욱 황당하게 만들었습니다. 벨랄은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사람들이 자신에게 야유를 보내는 것이 반드시 그들이 자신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단순히 주변 분위기에 휩쓸리는 군중 심리 때문일 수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실제로 길거리에서 우연히 만나거나 직접 대면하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에게 매우 호의적으로 대해줍니다. 심지어 과거에 야유를 보냈던 사람들조차 결국에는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라며 팬들과의 실제적인 관계는 매우 긍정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유조차 모른 채 칠십 세 할머니에게 야유를 받았던 벨랄의 믿기 힘든 이야기는 많은 팬들에게 유쾌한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벨랄 무하마드, 페레이라 주니어를 꿈꾸며 꾸준히 활동하는 챔피언을 지향. 벨랄 무하마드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롤모델이 알렉스 페레이라 주니어와 같은 꾸준히 활동하는 챔피언이 되는 것이라고 명확히 밝히며 챔피언 벨트를 획득한 이후에도 멈추지 않고 꾸준히 경기에 출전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그는 챔피언이 된 직후 곧바로 다음 경기를 준비할 생각이었다. 원래는 사 개월 간격으로 빠르게 경기를 치르려고 계획했었다. 쇼와 맞붙을 준비도 이미 되어 있었다라며 챔피언에 오른 후에도 휴식 없이 활발하게 활동할 계획이었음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부상으로 인해 육 주 동안 훈련을 중단해야 했던 그는 그 이후 다시 곧바로 훈련 캠프에 합류하여 훈련을 재개했다. 그러고 나서 라마단 기간이 시작되었고 그래서 오월이 경기를 치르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판단했다. 그 이상 더 기다리고 싶지 않았다라며 예상치 못한 어려움 속에서도 빠르게 회복하여 옥타곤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을 내비쳤습니다. 벨랄은 자신의 궁극적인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그리고 만약 몸 상태가 괜찮다면 언제든지 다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 항상 건강을 유지하고 꾸준히 훈련에 매진할 것이다. 나는 가능한 한 많은 경기에 출전하고 싶다. 꾸준히 활동하는 챔피언이 되는 것이 나의 목표다. 유에프씨에서 경기 날짜가 임박했는데 적합한 선수가 필요하다면 그 페레이라 주니어 있잖아. 그에게 연락해보자라는 생각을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파이터가 되고 싶다라고 덧붙이며 유에프씨가 필요로 할 때 언제든 투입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챔피언이 되고 싶다는 굳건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벨랄 무하마드, 카마루 우스만과의 팟캐스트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 자존심 강한 전 챔피언과의 불편했던 대화. 벨랄 무하마드는 다니엘 코미어와의 인터뷰에서 약 반년 전에 전 웰터급 챔피언 카마루 우스만과 함께 진행했던 팟캐스트 녹화 당시에 숨겨진 이야기를 상세하게 공개하며 당시 불편했던 분위기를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벨랄의 설명에 따르면 우스만은 매우 강한 자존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현재 웰터급 챔피언인 벨랄을 제대로 인정하지 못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벨랄은 당시 상황을 회상하며 카마루는 정말이지 자존심이 엄청나게 강했다. 그는 자신의 앞에 진정한 챔피언이 있다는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았다. 마치 자신이 아직도 세계 챔피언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듯했다. 심지어 팟캐스트 호스트로서의 태도도 별로였다. 제대로 말도 할 줄 몰랐고 내가 현재 정상에 서 있으며 챔피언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그는 아니, 나도 챔피언이었어라고 계속해서 주장했다라며 당시 우스만의 황당한 발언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이어 벨랄은 그래서 내가 당신이 어떻게 챔피언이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라고 반박했다. 그러자 그는 나는 챔피언이야. 네가 하는 모든 것을 내가 더 잘해라고 응수하더라.
그래서 내가 하이킥은 나보다 훨씬 못 막잖아라고 받아쳤다. 남에게 비판적인 말을 하고 싶다면 자신도 그에 대한 반박을 들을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런데 그의 눈에서 눈물이 고이는 것을 보았다라며 당시 격앙되었던 분위기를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벨랄은 우스만의 감정이 격해지는 것을 감지하고 누군가가 울기 직전에 눈가가 촉촉해지는 순간이 있지 않나. 영화에서 종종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다. 그래서 내가 브로, 당신도 한때 챔피언이었잖아. 진정해라고 말했는데 그는 정말로 눈물을 글썽이기 시작했다. 마치 어린아이가 화가 나서 울먹이며 너랑 싸울 거야 라고 말하는 듯한 느낌이었다. 결국 상황은 그렇게 어색하게 마무리되었다라며 당시 당황스러웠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코미어가 실제로 팟캐스트 녹화 도중 물리적인 충돌이 있었는지 묻자 벨랄은 몸싸움 같은 것은 전혀 없었다. 그냥 누군가가 한 대 맞고 쓰러진 것뿐이다. 팟캐스트 영상이 공개되기 전에 편집을 아마 많이 해야 할 것이다. 듣기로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편집 작업을 하고 있다고도 한다. 솔직히 왜 아직도 영상이 올라오지 않는지 궁금하다라며 실제 물리적인 충돌은 없었지만 감정적인 대립은 분명히 있었음을 간접적으로 시사했습니다. 또한 아직 공개되지 않은 해당 팟캐스트 영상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을 증폭시켰습니다. 길버트 번즈, 마카체프의 웰터급 성공 가능성을 높게 점쳐 이미 웰터급 체격, 극심한 감량 고통 겪어. 한편 길버트 번즈는 인사이드 파이팅과의 인터뷰에서 라이트급 챔피언 이슬람 마카체프가 웰터급으로 체급을 변경하더라도 잭 델라 마달레나나 벨랄 무하마드와 같은 강자들을 충분히 꺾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전망했습니다. 번즈는 마카체프의 뛰어난 기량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신체 조건 또한 이미 웰터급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번즈는 자신의 생각을 밝히며 그렇다. 나는 마카체프가 그 정도로 뛰어난 기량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는 이미 체격도 상당히 크다. 사실상 이미 웰터급 파이터의 체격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매번 계체를 할 때마다 자신의 몸을 극한까지 몰아붙이는 수준이다. 계체 당일 그의 모습을 보면 정말이지 몸 상태가 좋지 않아 보인다. 마치 껍데기만 남아서 저울 위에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다. 하지만 다음 날이 되면 다시 금방 체격을 회복한다. 나는 그가 사실상 웰터급 파이터라고 생각한다라며 마카체프가 라이트급에서 극심한 체중 감량의 고통을 겪고 있으며 실제 체격은 웰터급에 더 가깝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번즈는 확신에 찬 어조로 따라서 나는 마카체프가 잭이나 벨랄과 맞붙더라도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다라고 단언하며 마카체프가 웰터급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마카체프의 체급 변경 가능성은 이미 많은 격투기 팬들의 뜨거운 관심사이며 번즈의 이러한 발언은 이 논쟁에 더욱 불을 지필 것으로 예상됩니다. UFC 경기 소식, 제이크 앨런 vs 그레고리 로드리게스, 인터내셔널 파이트 위크에서 격돌. 에이지 파이트의 보도에 따르면 미들급 웹파이터인 제이크 앨런과 그레고리 로드리게스의 흥미로운 맞대결이 오는 유월 이십팔일에 개최되는 인터내셔널 파이트 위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두 선수 모두 랭킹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는 치열한 접전이 될 것으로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